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한국은 사월 오일이 식목일이죠. 나무와 꽃처럼 푸르름과 향기로움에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사백오십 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을 취할 건 무엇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걸음을 주 위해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오늘도 우리의 평생의 소원은 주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아멘. 오늘 매일 큐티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눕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에델의 아들 아사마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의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들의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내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죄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이 말씀 가운데 다윗이 임종을 앞두고 있는 장면, 그리고 이제 다윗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은 임종을 앞두고 솔로몬에게 마지막 다윗의 유언을 남기게 되죠. 다윗은 솔로몬에게 이스라엘 왕으로 하나님께 대한 순종을 최우선적으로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윗의 삶의 개인적인 고백만이 아니라 바로 나라와 또한 민족의 기준이 무엇이 돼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이것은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끌고 잘 순종하라 라는 부탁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국가의 흥망성쇠에 얼마나 중요한 원칙인지를 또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절에 가장 먼저 다윗은 자신의 아들이자 왕이 될 솔로몬에게 가장 먼저 대장부가 되라라고 말합니다. 대장부란 바로 이제 남자로서 성인으로서 또한 왕으로서 독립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자로 바로 서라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단지 너 혼자 잘 쓰고 너 혼자 잘 판단하라라는 것이 아니라 너의 삶 그리고 너의 왕권은 하나님의 권위 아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삼 절에 이렇게 다윗은 유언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어다. 여러분, 우리 삼 절의 말씀에서 성경의 어떤 말씀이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라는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의 이 말씀이 기억나죠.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즉 다윗은 솔로몬 개인, 개인의 형통으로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왕이 되어야 된다라고 전한 이후에 사전에는 내 자손, 내 왕이라고 하여 이것이 바로 다윗의 왕조와 솔로몬의 왕위의 형통이 하나님의 말씀, 그 순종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의 삶에도 기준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단지 우리가 영적인 말씀으로만 듣고 그저 깨우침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삶, 그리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과 방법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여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와 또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시작될 다윗 이후의 왕들의 기준 또한 이것인 것입니다. 특별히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에서 다윗의 길을 걸으며 라는 이 구절이 많이 나오죠. 즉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따라간 다윗의 오늘 이 행적들을 기억하며 선한 왕과 악한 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 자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기억해야 합니다.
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기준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부끄러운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 구원에 합당한 삶이 아닌 하나님께 오늘 회개해야 될 삶들은 있지 않은지, 오늘 구원과 영생을 주신 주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길, 말씀의 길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윗은 솔로몬에게 요압과 시므이를 그냥 두지 말라고 합니다. 그들은 위협과 위험적인 요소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 것을 당부하고 시므이에 대하여는 그의 죄를 꼭 기억하라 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아버지로서의 다윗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단지 정치적인 복수나 정권 유지의 수단의 조언을 넘어서 다윗의 인생을 돌아보며 그 경험과 자신의 아들에 대한 진심 어린 유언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자신의 권력에 눈이 먼 폭력과 혈기의 아들이 되지 않도록 다른 사람을 잘 돌보는 자만이 아니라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잘 돌아볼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가까이 할 사람과 멀리 할 사람, 또한 이 정치적인 폭력 속에서 위협과 위험이 되는 사람을 조심하라, 그리고 그들을 단호히 배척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그렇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그 자녀로 보시면서 우리에게도 오늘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며 특별히 오늘 이 세상의 경쟁과 비교가 아닌 하나님의 배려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으로 주님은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부활의 주님과 함께 오늘도 평강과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세월이 흘러 육체는 쇠약해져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더욱 견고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 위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늘 우리의 하나님을 영원한 왕으로 모시고 다음 세대에게, 다가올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명예를 지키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모두에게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